아이들의 일상을 위협하는 학교폭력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초등학생 피해도 심화되며 학교폭력의 저연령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스마트폰이 발전함에 따라 사이버 폭력으로 그 유형이 더 교묘해지고 흉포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딥페이크도 신종 학교폭력 유형 중 하나입니다.
이제 살아남으러 가는 느낌? 저 쉬는 시간이 제일 무섭거든요. 나름대로 없었고 그냥 애들끼리 장난으로 치부해버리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는 학교폭력. BTF 푸른나무 재단은 이러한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1995년부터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BTF 푸른나무재단의 제9대 이사장님이신 박필성 이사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29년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보통 이런 창립기념일이라는 것은 축하하는 날이고요, 감사하는 날이고, 그다음에 다짐하는 날입니다.
지난 11월 1일 창립 29주년을 맞이한 푸른나무재단.
마포의 작은 오피스텔에서 5명으로 시작해 지금은 서울 중심지 서초동에 이러한 둥지를 틀고 전국에 380명이 일하는 큰 조직으로 발전했다는 사실은 남들 얘기처럼 기적에 가깝습니다. 지금은 한국 NGO의 신화를 만들며 많이 성장했습니다.
푸른나무재단은 학교폭력으로 하나뿐인 아들을 잃은 아버지가 설립한 비영리 공익법인입니다. 학교폭력이란 용어조차 없던 시절, 다시는 아들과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설립해 28년을 학교폭력과 싸워왔습니다.
설립 초기에는 사실 학교폭력이라는 용어도 없었고요. 당시에는 학원폭력, 학교 밖 폭력 이렇게 표현했었는데 저희 재단의 무던한 노력으로 이제 학교폭력이라는 용어가 우리 사회에 이렇게 알려지게 되고, 저희가 주로 하는 활동은 세 개 영역으로 크게 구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상담 치유 활동, 두 번째는 예방교육 활동, 세 번째는 이제 사회변화 활동을 위해서 캠페인이나 각종 실태조사, 이런 정책 제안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사회에 알리고 학교폭력을 예방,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피해자와 그 가족을 지원해온 푸른나무재단.
최근 학교폭력 유형 중 사이버 폭력의 심각성이 대두되자 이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무리지어 서로를 보호하는 코끼리와 평화와 안정을 상징하는 푸른색이 결합한 푸른 코끼리. 폭력과 불안, 유혹이 난무하는 사이버 정글에서 서로를 지키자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특히 보이지 않는 사이버 폭력 문제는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 해결할 수 없기에 민, 관, 학, 기업의 다자간 파트너십을 통해 사이버 폭력 해법을 찾기 위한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4회째인 푸른 코끼리 포럼이 열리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포럼이 진행되는 행사장. 불이 꺼지며 돌발 연극이 시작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혹시 저 좀 도와주실 분이 계실까요? 제가 아닌데, 정말 제가 아닌데 저인 것 같은 사진이랑 영상이 인터넷에 다 퍼지고 있거든요.
아니 뭐 학교도 안 나오고 이런 데만 찾아다니는 거야.
야, 나 이거 인스타 올리고 바로 스토킹.
연극은 딥페이크를 이용한 학교 폭력으로 고통받는 학생의 현실을 담았습니다.
야, 윤지야, 니들이 만든 영상은 다 가짜일지 몰라도 내가 받은 상처는 진짜라고.
제 모범을 보이는 기업입니다.
포럼 현장엔 전국 17개 시도 학교장도 자리했습니다.
사이버 폭력 근절을 위한 정책 마련에
나는 학생들에게 비타민 같은
학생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열정적인
푸른 등을 들고 청소년들이 안전한 학교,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선언과 다짐을 하기도 했는데요.
행복한 학교, 사회를 만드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푸른 빛을 밝혀 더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듯 공론화의 장이 마련되고 구성원이 연대할 수 있을 때 안전한 학교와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우리 선생님이 사실은 이런 부분들 학교에서도 단편적으로는 사이버 폭력 예방에 대한 교육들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또 푸른 코끼리 재단에서 체계적으로 이런 교육들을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인해 가지고 학교에서 좀 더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일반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최근 딥페이크 성범죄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우리 사회에 많은 우려를 주고 있습니다. 이를 심각한 범죄로 인식하도록 하는 예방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데에 공감을 하고 계실 겁니다.
청소년들의 스마트 기기 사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이로 인한 사이버 폭력의 폐해와 그 심각성에 주목하게 되었고, 안전한 사이버 환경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기 바라는 마음을 담아 푸른 코끼리 사업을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교육과 상생협력의 중점 테마로 사회적 난제 해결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20년부터 푸른나무재단과 함께 청소년들이 변화하는 사이버 세상에 대응하는 역량을 키우고 안전한 환경에서 성장하기 바라는 마음에 푸른 코끼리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업도 사회의 한 구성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직원들의 자녀들도 초등학생, 중학생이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의 문제이고 또 기업의 문제이고 이게 사회의 문제이고 국가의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정부와 시민단체, 기업, 또 직원들 다 함께 힘을 모아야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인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학교 폭력과 사이버 폭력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함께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연사들이 포럼 연단에 섰습니다.
More powerful than if the chief medical officer of the UK was telling me to spend less time.
대연사님을 모시고
이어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자유롭게 소통하며 대응 방안을 모색해보는 시간도 마련됐는데요.
Legislative change.
좋겠습니다. 네.
경험을 통해서 개발될 수 있는
포럼 행사 현장에는 예방교육 체험 부스도 설치됐습니다. 푸른 코끼리 탄생과 세계관, 사이버 폭력 알아보기, 다양한 내용으로 체험하는 사람들이 사이버 폭력 위험성과 예방교육의 필요성을 직접 느낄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위로의 메시지를 작성하는 활동이에요. 실제로 아동들이 많이 하고 있고.
그 상황에서 선생님은 같은 톡방에 있는데 목격자로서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체험 부스 한편에서 무언가를 접고 있는 사람들. 사이버 폭력 피해자를 위로하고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기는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푸른 코끼리 예방교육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뤄지는 걸까요?
위로의 메시지를 작성하는 활동이에요. 작성해서 판넬에 붙여주시면
부스 운영 중인데 저희 부스가 푸른코끼리 예방교육 관련해서 1에서 8차시로 구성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푸른코끼리라는 캐릭터의 탄생과 그리고 사이버 정글을 탐험한다는 컨셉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컨셉이랑 그리고 사이버 폭력 관련해서 어떠한 유형들이 있고 어떻게 예방 대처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친사회적 능력을 같이 함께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정글을 탐험하는 컨셉으로 푸른 코끼리 캐릭터를 활용한 스토리텔링 교육인 푸른 코끼리 예방교육. 교사와 함께하는 사전학습, 전문 강사와 함께하는 현장교육, 부모와 함께하는 사후학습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1에서 3차시는 사이버 정글 속 사이버 폭력 바이러스를 발견하고 예방, 대처하는 능력을 이해하는 시간이고 4에서 7차시 현장 교육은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한 능력을 획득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전문 강사와 학급별로 진행하도록 꾸려졌습니다. 8차시는 현재까지 했던 교육을 복습하고 실천하는 걸 푸른코끼리 사이트에 인증함으로써 사이버 폭력 예방에 자발적 참여를 독려하는 건데요. 이런 교육 체험 부스 외에도 국제 부스도 있어 사이버 폭력의 글로벌 대응의 중요성도 알렸습니다. 지난 2일 서울시청에선 특별한 행사도 열렸는데요. 바로 대한민국 청소년 미디어 대전입니다. 학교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청소년 미디어 대전은 청소년들의 미디어 축제인데요. 영화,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콘텐츠들을 통해 꿈을 키우는 청소년들의 역량을 엿볼 수 있는 장입니다. 2001년부터 올해까지 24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자리 잡은 행사입니다.
청소년 미디어 대전은 우리나라에서 24회째 청소년 분야에서는 그 해에 만든 작품들은 거의 다 출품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제를 선정하기 위해서 청소년들의 의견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올해는 학교라는 주제가 많았고요. 학교라는 주제 속에서 드라마를 만들고 그들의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K-콘텐츠의 미래 주역을 발굴하고 청소년들의 성장 발판 역할을 하고 있는 청소년 미디어 대전. 그 배경엔 청소년 미디어 센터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푸른나무 재단이 서울시의 위탁을 받아 운영 중인 서울시립 청소년 미디어 센터는 청소년들에게 미디어 관련 교육을 제공하고 더 좋은 창작 작품이 나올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시립청소년 미디어센터는 올해 25년째고요. 이것은 서울시로부터 푸른나무 재단이 위탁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넷은 건강한 청소년들의 소통과 또 미디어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이 여기 와서 꿈, 끼, 상상을 펼치는 곳이고요.
매년 전국 미디어 창작 청소년들의 참신한 작품을 발굴하고 청소년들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돕는 건 역시 청소년 미디어 센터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1층은 청소년들 여러분들이 쉽게 좀 친구들과 쉴 수 있고 또 음료도 마시면서 대화할 수 있는 휴카페 공간이 크게 가장 자리 잡고 있고요. 워크숍 룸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크숍 룸은 여러분들이 장비, 미디어와 관련된 장비를 대여할 수 있고 또 간단하게 미디어 그 장비를 이용하기 위한 이용법을 배울 수 있는 워크숍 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문적인 편집이 가능한 2층 편집실. 내부 시설은 방송국 못지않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수준급의 녹음 장비와 음향 시설을 갖추고 있는 녹음실과 영화관도 있습니다. 5층엔 고가의 카메라와 조명이 구비돼 있는 사진 스튜디오도 있는데요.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야외 휴식 공간도 빼놓을 수 없죠.
미디어와 관련된 체험을 하고 싶은 청소년들이 이제 초심자 입장으로도 올 수도 있고요. 미디어와 관련된 진로, 좀 더 진로를 설계하고 좀 더 깊게 탐구하고 싶거나 이 분야의 전문가와 같이 협업하고 싶은 청소년들까지도 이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미디어에는 또 좋은 순기능이 있지만 좀 어려운 역기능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디어를 좀 너무 많이 과몰입해서 좀 힘들어하는 개인이나 가정 그리고 뭐 학부모님들이 계실 때 그런 분들도 도와줄 수 있는 서비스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 청소년 미디어 센터를 이용한 학생들을 비롯해 약 2,000명의 청소년이 참여한 이번 청소년 미디어 대전.
서울특별시 시장상 트렌드미디어 빨간 피터.
작품 빨간 피터는 가면 세상 속에서 가면을 쓰지 않은 피터가 사회의 편견과 시선들에 쫓겨서 결국 가면을 쓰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느끼는 불안과 혼란 등을 넣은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본선에 오른 477편이 치열한 각축전을 벌인 끝에 트렌드 미디어 부문에서 서울특별시 시장상을 받은 작품은 빨간 피터입니다. 중학생인 우주연 학생이 직접 연출한 이 작품은 학생의 불안감과 혼란한 감정을 참신하게 잘 표현한 작품으로 심사위원의 호평을 받았는데요.
이번 청소년 심사위원상의 주인공은 김다인 감독의 물에 비친 별입니다.
영화 부문에선 물에 비친 별이 청소년 심사위원상과 서울특별시 시장상을 수상했습니다.
꿈에 대한 고민이 담겨있는 작품으로 연출을 한 학생도 이 작품을 통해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영화 물에 비친 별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어른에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꿈을 점점 잊어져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꿈을 지켜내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말을 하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 작품을 만들고 나서 저 스스로도 확신이 없을 때도 엄청 많았는데 수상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도 꿈을 꾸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작품을 만들어야겠다. 좀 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미디어 창작이라는 분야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트렌드, 기술, 그리고 기술력, 창의성 이런 것들이 총망라된 융합적인 예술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심 있는 청소년들이 기술과 어떤 장비가 잘 갖춰진 공간에서 창작 활동을 많이 해보고 또 같은 활동을 하는 청소년과 소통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와 아울러서 이제 창작뿐만 아니라 그런 작품을 감상하는 안목과 시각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감상이나 비평 활동도 많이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서울시립 청소년 미디어 센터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미디어 대전에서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고 기다리는 시간은 바로 네트워크 파티라고 합니다. 청소년 제작자들이 명찰을 받고 모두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각자 모여서 제작자로서 서로 네트워크하고 함께 나누고 제작 이야기도 하고 다음 작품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같은 분야, 같은 꿈을 꾸는 또래 청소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의 장인 네트워크 파티. 내 작품에 대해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고 제작하며 궁금했던 것도 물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사뭇 진지한 표정으로 열띤 대화를 이어가는 학생들.
아니 근데 그 점점 긴박해지는 게 진짜 그 장소도 두 개밖에 없고 그런데도 더 완전 긴박해지고 그 시간이 지나는 것도 잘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청소년 미디어 대전에선 행사뿐 아니라 네트워크 파티를 개최해 청소년 간 교류와 협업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경험이고 다양한 분야들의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명함을 교류하면서 그 작품을 하셨던 분들에게 궁금한 점을 물어볼 수도 있고 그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서 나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들을 할 수 있고 여러 방면으로 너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계속 작품을 저도 만들고 있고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위치나 이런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도 참여를 했고, 또 다양한 친구들을 또 새로 만나고 싶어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디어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산업에 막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희는 청소년기에서부터 이 학생들이 그 산업에 대한 역군으로서 노력하고 또 거기에 대한 진로를 꿈꾸고 특히 실제로 제작해보고 거기에 대한 이 우리의 센터와의 역할과 이런 미디어 대전 같은 역할이 인재를 발굴하는데 아주 등용문이 될 거다. 국가적으로 이런 인재들이 커가고 국가에서는 이런 인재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우리가 이 산업을 크게 발전하는 데 큰 역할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학교폭력 문제 하나로 대한민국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 고군분투했던 시기가 30년이 되는데요. 아직도 그래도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설립했던 그 정신, 설립 목적을 이어서 학교폭력으로 또 사이버폭력으로 피해받는 청소년들을 돕는 것에 더욱더 충실할 것이고, 사이버폭력이라는 것은 국내에서만 문제가 아니거든요. 국내외 경계 없이 정말 새로운 형태로 발생하고 있는 이 폭력 현상에 대해서 저희가 국내를 넘어서 국외까지 어떻게 이 부분들을 협력을 이끌 수 있을 것인가, 국제활동을 좀 확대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고민들이 있고, 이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기술 발전엔 명과 암이 있죠. 인공지능과 스마트 기기 기술 발달로 우리 사회에 드리워진 사이버 폭력의 그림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전 사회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청소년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